이번 화에서 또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는 내용이 있죠. 화제가 되고 있는 영자의 애교인데 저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커뮤니티 반응이나 댓글 반응들을 보면 과한 애교 때문에 끝까지 보지 못하고 TV 껐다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긴 하지만 말이죠. 영자의 성격을 봤을 때 약간 억지스러운 텐션이라고 해야 하나? 억지스러운 애교가 있기도 하고, 저 또한 영자의 과한 애교를 보기가 조금은 쉽지 않았지만 둘이 있을 때, 그러니까 광수와 있을 때 영자가 광수에게 하는 애교를 광수가 마음에 들어 하기 때문에 영자가 광수에게 조금은 과한 애교를 부리는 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영자의 애교를 광수가 싫어하지 않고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둘이 정말 잘 맞는 거죠. 영자의 스킬이 광수에게 잘 먹혔다고 해야 할까요? 주변에서 아무리 뭐라고 한들 어차피 둘만 잘 맞으면 되는 건 맞으니까요. 그런데 솔직히 영자의 이런 애교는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긴 합니다. 저도 사실 애교를 좋아하긴 해요. 굉장히. 바로 앞에서 처음 본 얼굴도 예쁜 이성이 애교를 부린다면 남자 입장에서 싫을 이유가 없죠. 그런데 뭐 애교가 날이 갈수록 더 과해진다거나 띠드버거 같은 말도 안 되는 애교만 아니라면 말이죠. 그리고 또 영자의 애교가 비난을 받는 이유가 영자의 나이 때문이기도 한데, 영자가 88년생이고 나이가 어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거부감이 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사실 솔로나라가 아닌 사회였다면 영자의 애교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겠죠. 평소에 영자가 남자들을 만나면 애교를 부리는 성격이었는데 나는 솔로에 출연함으로 인해 본성을 숨긴다면 그게 오히려 인위적이고 자기적이라는 것이니까요. 제 생각에는 영자는 굉장히 솔직하게 본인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보통의 남자라면, 30살 중반 이상의 남자라면 보통 상대방의 과한 애교가 부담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지만 광수는 아니죠. 광수는 이미 영자에게 반했잖아요. 화사하게 발랄하게 등장하는 영자에게 이미 넋이 나갔고, 게다가 광수는 제가 볼 때 그렇게 연애 경험이 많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사실상 거의 모쏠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영자와의 데이트에서 영자와의 대화를 잠깐만 보더라도 모쏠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차를 타고 데이트 장소로 갈 때 광수의 스탠스가 너무 저자세인 게 느껴지는 것이 제가 해드릴 수 있다는 게 전 그게 너무 좋았다 라고 말을 하죠. 뭐 이건 상대에게 마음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비가 와서 우산이 없어서 그냥 비 잠깐 맞고 들어가겠다는 영자에게 끝까지 옷을 덮어주려는 모습을 보면 너무 모든 걸 다 퍼주고 다 해주고 싶어하는 느낌이랄까요? 광수의 퍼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영자도 본의 아니게 조인성 손예진의 클래식 장면을 연출하기도 하고요. 클래식을 굉장히 좋아했던 저로서는 떨떠름했지만 뭐 나름 귀엽게 봤습니다. 거기다 또 영자와 광수의 대화에서 광수는 화났을 때는 크게 화내도 된다면서 화낼 때는 화내고 고칠 게 있으면 진짜 그냥 그대로 얘기를 해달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건 광수가 어느 정도 센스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기소개에서 광수는 본인이 고문관이었다라고 말하는데 저도 광수의 성격을 어느 정도는 알 것 같거든요. 당연히 다는 아니지만요.
조금 센스는 부족하고 당연히 알 법한 이야기들을 헷갈려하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본인을 스스로 잘 파악해서 상대가 답답하지 않게 본인에게 잘못된 부분을 전부 다 가감없이 말해달라는 것 같은데 나쁘지는 않아 보이지만 첫 데이트에서 할 법한 대화는 아니긴 한 거죠. 좀 모쏠스럽긴 해요. 이런 발언은 본인을 너무 낮추는 거잖아요. 하여튼 그러니까 광수는 굉장히 모쏠스럽기도 하면서 참 착하고 순수한 순정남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결혼해서도 상대에게 굉장히 잘할 것 같은 모습이기도 하죠. 그래서 영자가 결혼 상대로 광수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이미 광수에 대한 파악을 영자는 다 했을지도 모르죠. 사실 영자가 다른 여자 출연자들과 대화하는 것을 보면 은근히 눈치도 빠르고 노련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런 영자가 광수에 대한 파악을 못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영자와 광수 이 둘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서로의 니즈가 잘 맞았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영자는 결혼 상대를 원하고 있었는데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춘 광수가 등장했고 광수는 본인의 마음을 전부 줄 수 있는 상대를 원했고 그 상대를 찾은 거죠. 외적으로 봤을 때도 영자가 조금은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광수와 영자가 은근 닮았어요. 눈을 빼면 둘이 진짜 닮았거든요. 둘을 봤을 때 느낌도 살짝 비슷해서 18기에서는 영자와 광수가 무난하게 커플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